50번 장방형 침전지의 체류 시간이 6시간이고 수면적 부하가 16세제곱미터 일 때 침전지의 수심은 얼마인가? 실제 침전지에서는 수심이 깊을수록 효율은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침전지의 체적을 갖다가 구해보면은 체적은 면적 곱하기 H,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침전지의 수심 H를 지금 구하는 그러한 식이 되죠. 여기서 수면적 부하율은 실제 우리가 Q 곱하기 T, 이렇게 나와지죠. 그러면 우리 수면적 부하율을 여기서 우리가 구해보면은 저기서 여기서 H는 A분의 Q 곱하기 T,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A분의 Q는 수면적 부하율 V0는 실제 우리가 나와 있는 그런 값이 되고, 그 다음 하루를 갖다가 24시간으로 이렇게 환산을 해주면 전체 수면적 부하율은 16세제곱미터 per 이렇게 나오게 되죠. 따라서 높이는 수심은 4m가 되겠습니다.